자, 지팡 서술형 인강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십칠 쪽 삼 다시 일 공간의 이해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예요. 자, 그럼 십칠 쪽 옆에 격자 페이지를 볼게요. 십칠 쪽 옆에 격자 페이지를 보고 내용 정리를 조금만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어느 방향을 바라볼 때요. 적어주세요. 위치와 위치와 방향에 따라 보이는 대상이 달라집니다. 써주세요. 내가 왼쪽에서 바라보냐, 오른쪽에서 바라보냐, 또는 위에 하늘에서 바라볼 때 우리가 바라보는 대상이 다르게 보입니다. 자, 그럼 우리 십팔 쪽 문제로 넘어가서 볼게요. 십팔 쪽 펼쳐주세요. 십팔 쪽 펼치고 문제 일 번 해볼게요. 승현이네 반 학생들이 세 모둠으로 나누어 다음과 같이 촬영을 했대요. 드론을 띄워서 본 모둠의 학생은 전체의 얼마인지 소수로 나타내시오. 자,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드론을 띄운 모둠의 학생이 전체의 얼마인지 살펴보는 거예요. 자, 형광펜 꺼내고 잡 꺼내고 줄을 그어 볼게요. 두 번째 줄에 드론을 띄운 모둠의 학생은 전체의 얼마인지 소수로 나타내시오. 줄 그어주세요. 드론을 띄운 학생은 전체의 얼마인지 소수로 나타내시오. 줄 긋고 계산을 하기에 앞서서 우리는 어느 방향에서 바라봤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문제에 보면은 지금 집과 나무가 있고 앞에서 지금 바라본 모습이에요. 우리는 지금 살펴봤더니 카메라로 찍은 학생, 핸드폰으로 찍은 학생, 드론으로 찍은 학생이 있어. 드론으로 찍을 때는 어디서 볼 수 있을까, 태우가? 그치? 드론으로 찍을 때는요, 하늘에서 바라봐야 돼요. 그럼 하늘에서 바라본 모습은 어떨까? 또는 지우가 카메라를 들고 가가지고 사진을 찍었어. 그럼 앞에서 바라본 모습을 찍을 수 있겠죠. 지금 우리 눈앞에 보이는 풍경이 있을 때 카메라를 바라보고 찍은 학생들은 앞에서 바라봐서 이렇게 보일 거예요. 아, 옆에서 바라봤겠네. 옆에서 바라봐서 이렇게 이렇게 보여요. 근데 드론으로 찍은 학생은 어디서 바라봤다고 했어? 그렇지. 하늘에서 바라봤다고 했죠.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는 우리가 방금 본 집이 있으면 이 윗부분만 보이겠지요. 그래서 이렇게 윗부분만 보인 거예요. 그리고 카메라와 핸드폰으로 찍은 학생은 집의 옆모습과 나무가 보인 걸로 봐서는 여기서 찍었겠다, 그치? 집의 옆모습 그리고 나무가 보인 거 봐서는 카메라를 들고 있는 학생은 이쪽 위치에 서서 사진을 찍었고요. 드론은 하늘에서 여기서 촬영을 했을 거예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카메라 든 학생 몇 명? 네 명, 핸드폰 든 학생 아홉 명, 드론 일곱 명이에요. 우리가 전체 얼마인지 소수로 나타내야 되니까 일 단계 잘 안 보이네. 노란 펜으로 쓸게요. 일 단계 전체 학생 수를 먼저 구해야 됩니다. 카메라 든 학생 네 명, 핸드폰 든 학생 아홉 명, 드론을 든 학생 일곱 명이에요. 그럼 전체 학생 수는 스무 명이 나옵니다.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식 이 단계. 전체의 얼마인지 얼마인지 소수로 나타내기. 자, 그럼 전체 학생 수는 몇 명이었어요? 그치, 스무 명이었어요. 드론 같은 경우에는 보자, 일곱 명이었죠? 이십분의 칠이에요. 잘리니까 위에다 쓸게요. 빛 때문에 반사가 돼서 쌤이 오늘은 좀 글자를 좀 크게 쓰고 있어요. 이십분의 칠. 그럼 이거를 소수로 나타낼 때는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고 했어? 그렇지. 우리 분모 분자가 있으면은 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방법은요, 백분의로 일단 바꿔주면 돼요. 우리 이십이 백이 되려면 통분해서 곱하기 오, 칠 곱하기 오를 해서 백분의 삼십오구나, 영 점 삼오구나 구해줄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선생님이 분자 나누기 분모를 하라고 했죠. 칠 나누기 이십을 해줄 수가 있어요. 영 점 이, 삼은 육십, 백 남고 오, 십, 백이 되니까 영 점 삼오. 우리 분자 나누기 분모를 해줄 수도 있었어요. 답은 영 점 삼오입니다. 우리 책에는 이 방법대로 풀었어요. 백으로 통분해서 풀어주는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 문제를 볼게요. 어느 병원에서 네 방향에서 본 사진을 찍어 가장 잘 나온 사진에 투표를 하여 수를 세었더니 다음과 같았습니다. 모든 병원의 직원들이 각각 한 표씩만 투표를 했다고 할 때 이 병원의 직원은 모두 몇 명인지 구하시오. 자, 그럼 이 병원이요, 이렇게 생겼대요. 지금 병원이 있고 뭐 건물들이 두 개가 있네요. 건물 두 개와 나무가 있었어요. 그랬을 때 가에서 바라본 방향, 나에서 바라본 방향, 다에서 라에서 바라본 방향이 있어요. 이 문제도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어느 방향에서 바라봤는지 먼저 보겠습니다. 만약에 선생님이 가에 서 있어요. 바라봤을 때 이 면이 보이겠죠? 내가 가에 있었다면. 빨간색 다시 표시할게요. 내가 가에서 바라봤다면 여기, 여기, 여기 있는 면이 나의 시선에 보일 거예요. 그래서 가에서 바라본 모양은 건물, 나무, 그리고 조금 가려져 있죠, 지금. 다시 내가 가에서 바라보면은 빨간 건물, 초록 나무, 그리고 조그맣게 가려진 우리 흰 색깔 건물이 보일 거예요. 실제 모습을 봤더니 그렇게 보여요. 빨간 건물, 나무, 조금 가려진 거. 그럼 나에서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나에서 바라봤대요. 그럼 나무도 보이고 흰 색깔 건물도 보이고 빨간 건물은 좀 가려져 있을 거예요. 나에서 본 거. 나무 보이고 흰 건물 보이고 빨간 부분 조금 가려져 있겠죠. 그럼 이거를 한 번에 한번 봐볼게요. 내가 다에서 바라본대요. 여기가 다예요. 다에서 바라봤을 때는 흰 건물, 빨간 건물, 나무가 좀 보일까? 나무가 키가 크면은 좀 더 많이 보이겠죠? 여기 보세요. 흰 건물 보이고 빨간 건물 보이고, 그리고 나무가 키가 크니까 위로 솟아올랐어. 여기 나무가 보이는 거예요. 자, 그리고 라에서 바라본 방향을 이번에는 봐보겠습니다. 라에서 바라보면 빨간 건물 보일 거예요. 나무 옆으로 조금 보이겠죠? 다에서 바라보면 흰 건물도 보일 거, 아니, 라에서 바라본 흰 건물도 보일 거예요. 그래서 그림을 보니까 우리 앞에 빨간 건물, 그리고 빨간 건물, 빨간 건물 라에서 바라봤을 때 어, 조금 올라온 우리 나무, 그리고 흰 건물이 라에서 바라봤을 때는 옆모습이 잘 보이게 됩니다. 자, 그럼 문제로 다시 돌아가서 풀어보겠습니다. 이 병원 직원들이, 자, 그럼 우리 문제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어느 병원에서 네 방향에서 본 사진을 찍어 가장 잘 나온 사진에 투표를 하여 수를 세었더니 다음과 같았습니다. 형광펜 꺼내서 줄 그어주세요. 모든 병원의 직원들이 각각 한 표씩만 투표했다고 할 때 이 병원의 직원은 모두 몇 명인지 구하시오. 줄 긋습니다. 형광펜 꺼내서 모든 병원의 직원들이 각각 한 표씩만 투표했다고 할 때 이 병원의 직원은 모두 몇 명인지 구하시오. 그럼 우리 인강 제대로 안 듣고 일시정지한 친구들 걸러내기 위해서 몇 명인지 구하시오 옆에 하트 표시를 형광펜으로 해주세요. 쌤이 수업 시간에 이 표시가 돼 있는가 안 돼 있는가 한번 봐야 되겠어, 친구들. 자, 그럼 문제 볼게요. 우리가 해야 되는 거, 일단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 전체 직원 수잖아요. 그럼 전체 직원 수를 알아 몰라? 전체 직원 수를 모르죠. 그럼 전체 직원 수를 활용해서 식을 세워야 될 거예요. 자, 우리가 해야 될 거 일 단계. 전체 직원 수를 이용하여 식을 세울 거야. 전체 직원 수를 모르니까 뭘로 두고? 네모로 두고 식을 세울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문제를 바라봤을 때 한번 놔둬놓고 볼게요. 음, 줄였더니 안 보이네. 다시 좀 키울게요. 자, 이 정도면 보이죠? 우리 가 방향에서 바라봤을 때 득표수는 사십 득표. 나 방향은 전체 득표수 곱하기 영 점 삼오. 다 방향에서 바라봤을 땐 전체 득표수 곱하기 영 점 이. 라 방향에서 바라봤을 때는 전체 득표수 곱하기 영 점 일이 나왔어요. 그럼 우리가 이것을 전체 직원수로 해서 식을 세우면은 전체 직원수 모르니까 네모로 두면은 우리 사십이 더하기 모르잖아. 네모 곱하기 영 점 삼오 더하기 네모 곱하기 영 점 이 더하기 네모 곱하기 영 점 일은 네모와 같다. 전체 직원수와 같다는 식이 세워질 거예요. 우리 첫 번째 전체 직원수를 네모로 해서 식을 세워봤습니다. 자, 다시 말할게요. 득표수는 지금 첫 번째 사십이 표가 나왔다고 나왔어. 적었어. 나의 득표수는 전체 득표수 곱하기 삼십오니까 네모 곱하기 삼십오. 요게 나의 득표수. 나의 득표수는 전체 득표수 네모 곱하기 영 점 이. 나의 득표수는 네모 곱하기 영 점 일. 다 더하면은 구하고 싶은 네모가 나왔어요. 그럼 이것을 이항을 시켜서 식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사실 여러분은 아직 이 이항시키는 거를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먼저 이항을 시켜볼게요. 이항을 다 시키면 네모 곱하기 영 점 삼오는 사십이가 나옵니다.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도 구할 수 있어요. 네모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 사십이 나누기 영 점 삼오를 하면 되겠죠. 계산은 어떻게 하면 돼? 그치. 뒤에 맞춰줘야 되죠. 우리 지금 나누는 수를 자연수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곱하기 백씩 해서 사천이백 나누기 삼십오를 해주는 거야. 여기에 곱하기 백씩을 해주는 거예요. 해서 나눠주면은 답이 얼마가 나오냐? 백이십 명이 나오게 됩니다. 답은 백이십 명이에요. 자, 그럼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 할게요. 월요일에 육총사 검사하니까 우리 자랑 지우개를 꼭 챙겨오세요. 두 개가 없는 친구들이 많더라. 자, 그럼 월요일에 봐. 안녕.